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UBS 짤막토론 진행을 맡은 최태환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청춘들이 직면하고 있는 다양한 고민거리와 문제들에 대해 짤막하게 토론해보는 HUBS 짤막토론. 오늘은 그 첫 번째 주제로 20대에게 연애는 중요하다, 필요하다에 대해서 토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제를 함께 토론해 주실 양측 토론자분 한 분씩 모셔봤는데요. 우선 20대 연애는 중요하다, 필요하다 찬성 측의 HUBS 대표 간판 아나운서, HUBS 프로그램 틀면 안 나오는 프로가 거의 없는 HUBS의 얼굴, 인터뷰의 여왕, 지금도 핑크빛, 앞으로도 핑크빛 가혜지 씨 한번 모셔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이즈입니다.
아, 네. 그리고 반대측 토론자로 HUBS 기자 유재현 씨 모셔봤습니다.
왜 저는 그거밖에 없어요?
저 대본에 쓰여있는 대로 읽었습니다. 혹시 뭐 더 추가하고 싶은 거 있나요?
아니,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화려한 솔로, 사랑보다 일을 더 사랑하는 여자, 방송이 연애보다 더 좋은 사람?
에이, 뻥.
아, 뻥이라뇨. 헙스 솔로 협회장, 헙스 솔로 협회장 유재현입니다.
<laughs> 홀로. 네. 그렇게 소개해드리면 되나요? 네, 그럼 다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려한 솔로, 사랑보다는 일을 사랑하는 커리어우먼 같은 여자, 방송이 연애보다 더 좋은 여자, 헙스 솔로 협회장인 HUBS 기자 유재현 씨 모셔봤습니다.
그렇죠.
네, 반갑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토론을 시작해볼 건데요. 새 학기가 시작이 되면서 연애 이야기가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연애 말고도 중요한 것이 너무 많은 나이대가 또 20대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주제에 대해서 토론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각자의 입장을 피력할 수 있는 1분 발언 시간 드릴 건데요. 우선 희지 씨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시청자 여러분, 지금 나이대가 어떻게 되시죠? 다 20대 아니신가요?
네.
20대는 꽃피는 청춘입니다. 연애가 빠질 수가 없죠. 네, 지금 한창 꽃피고, 지금 공기까지 설레는 이 5월, 봄. 여자친구가, 남자친구가 필요하지 않으십니까? 페북에도 지금 막 여자친구 생기는 초성 이렇게 많이 뜨지 않습니까? 근데 하필 봄만 이렇게 연인이 필요할까요? 봄뿐만이 아닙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네 계절 다 연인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사랑에 살고 사랑에 죽는 우리 청춘들 연애를
아니, 어째서? 왜 필요해요?
아, 네, 희지 씨 여기까지 한번 잘 들어봤습니다.
꼭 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 재현 씨 입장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응.
네.
네, 생각이 많으신가 봐요.
아, 생각이 먼저 제 솔로시라
솔로시라.
<laughs> 자,
아니. 너무 공격적이에요, 말투가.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바쁜 20대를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 지금 너무 할 게 많습니다. 학점관리, 자격증, 인간관계 너무 할 게 많아요. 이렇게 바쁜 와중에서 우리가 연애까지 신경 쓰기엔 너무 정신이 없죠. 더 중요한 게 훨씬 많을 수 있으니까요. 네.
끝인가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재현 씨의 입장까지 잘 들어봤는데요. 제 주변에도 보면 연애를 하지 않으면 외롭다고 솔로였던 적이 정말 얼마 되지 않은 친구가 있는 반면 연애가 무슨 지금 연애는 무슨 연애냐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가 자발적인 솔로다.
자발적인 솔로가 말이 됩니까?
저는 못 사귀는 게 아니고 당연히 자발적인 솔로입니다.
아, 자발적인 솔로.
우선순위가 뭔지 명확하게 정리를 하는 사람이죠.
그거는 못해서 핑계를 대는 거 아닙니까?
저는 아니라니까요. 저는 아니에요.
저는 핑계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아니에요. 그러면 첫 번째 논점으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애는 왜 좋은가가 저희 첫 번째 논점인데요. 우선 희지 씨 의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지금 20대 굉장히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잖아요. 힘든 시절을 살아가고 있죠. 사실 저희가 대학에 올라올 때 어떤 생각하면서 올라옵니까?
그렇죠.
고등학교 때 이런 힘든 공부를 하고 대학 가면 마음껏 놀겠다. 내 자유롭게 생활하겠다. 이런 생각 많이 하고 올라오지만 막상 올라오면 힘든 점이 너무 많죠. 인간관리도 하랴, 학점관리도 하랴, 스펙 관리도 하랴 이런 거 할 거 너무 많은데 그 힘든 마음을 누구한테 달래겠습니까?
자기 자신이 해결을 해야죠.
내 편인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얼마나 할 게 많아요. 힐링할 게 주변에.
뭐 할 게 많습니까?
뭐 게임도 있고 영화도 보고 뭐 모든 걸 다 할 수 있죠, 혼자.
혼자?
아니 혼자가
근데 게임은, 들어보세요. 게임은 내 말을 들어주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나의 속 얘기는 누구한테 해요?
하지만 게임을 통해서 더 많은 세상을 영접할 수 있죠, 우리는.
재현 씨 질문에 명확하게 대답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게임은 말을 들어주지 않습니다.
누가 말을 들어주죠, 그럼?
채팅을 통해서 더 넓은 세상의 사람들과
다른,
알겠습니다.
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채팅을 통해서 더 넓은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다. 그럼 여기서 이 찬성 측을 지지하는 또 한 분의 영상이 지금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네, 그렇죠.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보시죠.
네, 저는 한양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 재학 중인 이혜주라고 합니다.
네. 아, 지금 커플이신 지 얼마나 되셨죠?
저는 지금 705일이 되었어요.
아, 그렇구나.
705.
705일 동안
남자친구가 지금 군대 가 있죠?
우는 거 아니야?
살짝 실성한 것 같아요.
커플이어서 좋은 점은 일단 오늘같이 비 오는 날 우산을 외롭지 않게 한 공간 안에서 함께 쓸 사람이 있습니다.
이해하시네요.
그렇죠.
우산을 잘 갖고 다니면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집중하시죠.
또 커플이면 일단 뭘 할 때 제 편이 있잖아요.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 말과 똑같은 말을 하시네요.
친구든 가족이든 좀 아무리 친해도 말하지 못했던 거를 이게 남자친구한테는 조금 편하게 말을 할 수 있어서 든든한 내 편이 이 세상에 한 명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많습니다. 솔로는 일단 돈 절감, 이 돈을 낭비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할 것 같은데 이런 돈은 매몰 비용이 아니에요. 내 사람을 만들어 가는데 쓰는 돈인데 이게 왜 아깝습니까?
가치가 있습니까?
이건 절대 아깝지 않습니다.
아,
또 자기 시간 약간 그런 거 말할 것 같은데 함께 하면 되죠.
근데 커플 때 안 좋은 점은 한 개 있는데 미필들 사귀지 마세요. 그러니까 그때 딱 이 대학생과 그 시절만에 누릴 수 있는 그 연애라서 미필도 이렇게 미필 만나도 좋은 것 같고 솔직히 그냥 연애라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글거린다.
부탁드릴게요.
희지야, 정말 원래 너도 나보다 늦게 커플이 되었지만 너도 얼마나 커플이 좋을 건지 다 알 거라고 생각해.
감동적이야 지금.
열심히 화이팅. 야, 커플이 최고야.
되나요?
고생하시네요.
아니, 저는 혜주 씨 말 중에서 이제 아까 그 말 함께 하면 된다는 말이 되게 인상적이네요.
아, 네. 그러네요.
함께 하면 되죠. 그리고 또 갑자기 생각난 게 있는데 그 현대시 교수님께서 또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대학생, 그러니까 20대가 가지고 있는 그런 특권이 있다고.
음.
인생을 배울 수 있는 세 가지가 있대요. 첫 번째는 여행, 두 번째는 책, 그리고 세 번째가 연애라고 합니다.
음흠.
20대만의 특권이에요. 이 세 가지를 모두 하면서 인생을 배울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 연애를 하십시오. 필요합니다.
네, 우리에게 있는 세 가지 특권을 잘 누릴 수 있으려면 연애를 해야 한다 라고 희지 씨가 한번 말씀해 주셨고요. 혜주 씨 영상 너무 잘 봤고요. 그럼 이제 저희가 이제 한번 두 번째 논점으로 넘어가 볼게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왜 솔로가 좋은가?
생각할 필요도 없이 너무 많은 좋은 점들이 있죠. 저는 일단 그 말이 이해가 안 가요. 솔로 탈출! 이게 웬 말입니까? 솔로 탈출이라뇨. 솔로를 왜 탈출해야 돼요? 솔로는 애초에 이런 인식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도대체 언제부터 사회적 인식이 이렇게 된 겁니까? 그리고 솔로는 언제 어디서 누굴 만나든지 아무런 제한이 없어요. 커플은 맨날 한 사람만 만나야 되고 그러면 어쩌다 보면 지겨워질 수 있고 이렇게 되는데 솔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솔로는 언제든지 새로운 사람과 새로운 사랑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또 솔로가 좋은 이유에 대해서 영상이 하나 준비되어 있다고 하네요. 한번 봐볼까요?
기대됩니다.
네, 기대됩니다.
이분 기대됩니다.
네, 재밌으신 분입니다.
네, 그렇죠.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저는 HUBS에서 솔로가 된 지 대략 한 2달 반 정도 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슬퍼.
솔로계의 대부 박경덕이라고 합니다. 네, 일단 첫 번째, 돈 관리가 굉장히 쉽다는 거. 이 돈이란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삶의 요소 아니겠습니까? 너무. 예를 들어서 내가 4시간 동안 뭔가 시간을 뻐겨야 된다. 그럼 혼자서는 그냥 남자들 같은 경우는 PC방 가서 한 4,000원 정도 쓰면 정말 양질의 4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커플들의 경우 4시간을 어디서 보낸다? 아유, 2만 원은 바로 깨지죠. 세종대왕 2명을 보내야 돼요. 다음 두 번째, 시간 관리. 난 주말에 좀 쉬고 싶어. 학교 생활 너무 힘들어. 과제하느라 힘들어 죽겠는데 여자친구한테는 좋은 모습만 보여야 돼. 남자친구한테는 항상 이쁜 모습만 보여야 돼. 과제할 때는 안경 끼고 그냥 여드름 뿅뿅뿅 나 있고 화장 안 했는데 남자친구가 왔대, 집 앞에.
이렇게 얘기해야 돼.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나가는 게 귀찮아요. 나가서 오늘 뭐 할까? 그럼 여자친구들이 보통 이러죠. 몰라? 뭐 생각한 거 없어? 그거 너무 살찌지 않을까? 충분히 본인이 평소에 먹는 것도 살이 찌는데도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고충이 너무 많아요.
공감되시나 봐요.
아니, 경덕이가 많이 힘들었나 보네요.
커플들은. 자기한테 솔직해지지 못해요.
되게 감정이입해서 지금 말하시는 것 같아요.
자기한테 솔직하지 못한 인생은 남한테도 솔직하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 협회장님, 부협회장님도 이게 그냥 나는 대학 생활을 제대로 하려면 인간관계가 중요하다. 네, 그리고 시간 관리를 해갖고 학업 성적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지금 솔로이신 거잖아요. 다른 이유가 아니라.
그렇죠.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보기 좋잖아요. 응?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협회 대모 유재현 씨 지금 나와 있을 텐데 굉장히 보기 좋아요.
데모세요?
재밌네요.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지금 자기 생활 하잖아요. 예? 얼마나 취미생활 열심히 합니까? 롤 보세요, 롤. 두 달 만에 만렙 찍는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생활까지.
아니, 갑자기 이게 왜 나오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자기 멘탈 관리예요. 멘탈 관리. 한번 자세히 한번 생각해 볼까요? 현실적으로 솔직하게 말할 수 있습니까? 대부분의 커플들이
전 솔로의 좋은 점이 아니라 약간 자기의 <laughs>
<laughs> 그냥 자기 <laughs>
아니, 모든
싫었던 점을 말한 것 같은데.
자기 과거에 살짝 불편한 연애를 하지 않았나.
커플들이 한 번씩은 공감하실 겁니다.
좋은 점이 있다? 그렇게 얘기하겠죠. 그래도 기댈 수 있잖아요. 마음을 공유하고 이렇게 얘기하시겠죠. 커플 패널들은. 근데 솔직하게 말해봅시다. 다들 고민하시잖아요. 다들 여자분들, 다들 여자친구들한테 가서 우리 오빠 좋지. 근데가 항상 붙잖아요. 근데 뭔가 문제가 있거든. 좋은 게 있는데 그만큼의 문제가 생겨요. 저기 건너편에 온 저 솔로분, 저 인천에서 온 임모 씨, 저분 얼마나 항상 좋아 보여.
하신 거.
본인이 솔로인 이유요? 노력도 안 하고 관심도 없고 주변 여자들도 나한테 관심이 없으니까요.
노르륵.
뭐가 더 있겠어요? <laughs>
아, 그러면 혹시 커플이 되고 싶은 마음은 없으신가요?
있죠? 근데 왜요?
그렇군.
시비 터세요? <laughs>
항상 보면 이러고 있잖아요. 아니 왜 그럴까? 커플이었으면 그랬을까? 커플이었으면 웃음소리가 달라졌습니다. 이 순수한 그 시골 청년의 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인천 부둣가의 청년의 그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러이러해서 솔로를 응원하고 싶습니다.
응원 메시지 부탁드릴게요. 여기 보고.
유 회장, 잘하고 있는 거 알아? 잘하고 있어. 자네 대단한 인물이야. 두 달 만에 그런 업적을?
아, 뭐.
나 자네가 성장하는 모습을 봤지만 대단해. 자네가 왜 그렇게 성장할 수 있었는 줄 알아?
저 자네 말투 내 건 아니에요.
왜 남들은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데 자네는 행복한 줄 알아? 자네는 짐이 없기 때문에. 짐이 없어.
아, 가볍다.
오늘도 그 깊은 뜻을 잘 말해주고 오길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짐이라고 표현하나요?
아, 끝났습니다.
아, 네.
아이고, 힘드네요.
간단 <laughs> 굉장히 긴 영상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혼자서 굉장히 잘 떠드는 경덕 씨의 영상.
응원이 됐기도 했지만 한편으로 약간 지치게 만들기도 합니다.
네, 정말 지치네요.
네, 재현 씨, 경덕 씨의 의견에 더 덧붙이거나 이럴 말 있나요?
그럼요. 엄청 많습니다. 아까 제가 얘기를 잘 못했는데, 야, 커플은 붙어있느라고 여름에 너무 더워.
네. 네.
막 끈적끈적한데 막 계속 붙으려고 그래. 근데 솔로는 여름에, 특히 열이 많은 사람이면 여름에 시원하게 보낼 수 있어요.
솔로라고 시원할까요? <laughs> 어차피 다 똑같이 더운 여름. 좀 더 덥던 사람만 있으면 되지.
끈적끈적한데 왜 붙어있는 거예요, 자꾸.
근데 저는 이 영상 보면서 느낀 게 딱 봐봐요. 혜주 씨는 엄청 이렇게 사랑스럽고 즐겁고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경덕 씨는 매우 화가 나 있잖아요. 이게 왜 그런 걸까요?
사람은
솔로는 화가 나는 사람이에요.
항상 싱글벙글 얼이 빠져 있으면 안 돼요. 항상 날이 선 자세로 사물을 직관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아니, 그것도 필요하지만 우리 삶을 살면서 이렇게 사랑스럽게 마음을 유하게 즐겁게 항상 모든 사물을 아름답게 보는 마음도 필요합니다.
보니까 게임을 2달 동안 열심히 하셨다고요?
아니, 당신, 아니, 됐고요.
게임을 2달 동안 열심히 하셨는데 그 게임이 목적이 뭐죠?
아니, 당신, 아니.
자기 관리를 위한 게임인가요?
사람 5명을 막 서로 죽이고 패는 그런 게임을 하면서.
솔직히 제가 전곡을 찌르는 것 같긴 하지만 커플이면 어쩔 수 없이 이별의 슬픔도 있단 말이죠. 당신들 이별하게 될 경우에 너무 슬프지 않습니까? 그 감정 도대체 어떻게 감당할 거예요? 하지만 솔로는 그럴 걱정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면 이별의 걱정 때문에 평생 혼자 살고 싶으시다는 말씀이신가요, 지금?
그럴 걱정이 없단 얘기죠.
평생 혼자 살기 때문에 이별의 걱정이 없다.
아니, 나 언제부터 이런 캐릭터, 나 혼자 살기 싫어.
<laughs> 네.
커플이 되고 싶은 마음이 없다, 이런 말인가요?
네.
아니죠. 솔로는 그런 해로운 감정 소모가 없을 뿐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해로운 감정 소모. 동의하시나요, 혜지 씨?
해로운 감정 소모는 아니죠. 사랑은 아름다운 거니까요.
아름다운 게 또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에. 혼자서 아름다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게 아름다운 시간에 PC방, 아, 그쵸.
둘이 하면 더 아름다워지죠.
일단 둘이 하면 더 아름다워지기도 하고요.
PC방도 둘이 가면 더 아름다워지죠.
아, 그렇긴 한.
아까부터 왜 PC방 얘기를 자꾸 하는지 저는 모르겠는데,
재현 씨가 최근에 PC방에서 소모한 시간이 굉장히 많다고 지금 경덕 씨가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해명이 필요할 듯합니다.
아니, 저는 PC방에 그거 하러 갔어요.
네.
헬프. 요즘 헬프 듣느라고 제가 헬프 재수강이거든요. 얼마나 힘들어요, 진짜. 노트북이 고장났지 뭐예요? 그래서 이제 PC방에서 헬프를 들으면서 열심히 레포트를 쓰고 있었습니다. 다른 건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laughs> 지금까지 제가 많은 얘기를 하고 되게 솔로, 아니, 커플이 좋다는 얘기를 많이 했지만 솔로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기 관리하고 시간 관리하고 돈도 있고 이렇게 커리어도 쌓고 일도 하고 다 좋죠. 근데 중요한 건 무엇보다도 저는 굉장히 행복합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마지막으로 반박할 기회 드리겠습니다.
저는 반박 다 필요 없고요. 저는 시를 하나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를 준비해 오신 재현 씨.
피디님, 잔잔한 삐지 나중에 깔아주세요.
네, 들어보겠습니다.
네.
제목, 솔로가 최고.
내게 애인이 있다면 내겐 자유가 있다. 네가 2인분을 계산할 때 난 1인분을 계산한다. 네가 애인을 챙길 때 난 친구를 챙긴다. 네가 그 사람을 만날 때 난 새 사람을 만난다. 네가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만큼 난 나를 사랑할 수 있다.
재현 씨 울지 마시고요. 희지 씨 마지막 반박하실 시간
아니, 저 울다뇨.
네, 전 마지막 문장에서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할 때 이제 솔로분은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 했는데요.
드리겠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사랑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사랑받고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 또한 매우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증거죠. 그러니까 제 말은 커플이라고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자기를 사랑하니까 그만큼 사랑을 더 받는 거죠.
아유, 뭐 당연히 자기 사랑할 수 있죠.
저,
하지만 상대적으로 시간이나 그런 걸 투자하는 시간을 봤을 때 분명히 자기 자신한테 투자한 시간이 적어질 수밖에 없다. 상대적으로. 그런 말입니다.
네, 여기에 당연히 커플이 좋냐 솔로가 좋냐 사람마다 다르겠죠. 재현 씨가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희지 씨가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해서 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물론 전 솔로가 되고 싶진 않을 거예요.
네, 저도요.
죽어라!
독침 수고! <laughs>
솔로가 이렇게 위험합니다, 여러분.
네, 죄송합니다.
솔로는 마음이 피폐합니다.
침이 튀었네요. 어쨌든 HUBS 짤막 토론 첫 주제 20대에게 연애는 중요한가 필요한가에 대한 토론은 여기서 한번 마쳐보도록 할 거고요.
아, 정말 안쓰럽다. 네.
열심히 토론해주신 희지씨, 재현씨, 그리고 출연해주신 경덕씨, 혜주씨 다들 너무 고맙고요. 저희가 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시 또 흥미로운 주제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HUBS 짤막 토론의 진행을 맡은 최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야, 너
예!
승리!
솔직히 다 무리한 거 아니냐, 이거?
네, 마지막.